불법 건축물에 단속이 되면 보통은 철거 대상입니다. 이행강제금과 과태료까지 겹치면 정말 골치 아픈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단순히 빗물 방지를 위한 옥상 지붕이나 햇볕 가리개 같은 생활편의시설 가설물도 모두 불법 건축물로 지정해버린다는 현실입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법과 규제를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태양광을 활용해서 불법 건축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오 분만 투자를 하신다면 불법에서 합법으로 바뀌는 과정을 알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댓글 고정란에서 해결하는 방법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건축물 단속이 정말 심해졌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강남구에서만 철거 명령이 하루에 한 건씩은 적발이 되고 경기도도 일 년에 벌금만 이억 원이 넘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같은 동네인데도 태양광 패널을 올린 집들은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알아봤는데 법에서 보는 기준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었어요. 지붕이나 비가림막 같은 것들은 법에서 건축물로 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치할 경우에 허가가 필요하고 허가를 받지 않는 경우는 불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태양광 패널을 올리면 공작물로 바라봅니다. 이것은 조건만 맞으면 괜찮은데요. 그 조건은 높이가 오 미터 이하, 넓이가 오십 제곱미터 이하이면 되고요. 태양광 용량으로 따지면 십 킬로그램 미만이면 됩니다. 집에서 쓰는 태양광은 보통 이 기준에 맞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게 불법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요. 태양광을 올려서 양성화를 할 경우에 단속에 걸려서 매년 내던 벌금들을 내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철거비 또한 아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집을 팔 때 유리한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불법 건축물로 분류가 되면은 은행에서 대출이 나오지 않는데요. 태양광으로 양성화를 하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집을 팔 때에도 대출을 실행시켜서 매매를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기료를 줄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삼 킬로와트 태양광을 설치를 할 경우 한 달에 팔만 원씩 이십 년 이상 전기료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있었던 사례인데요. 담양에 카페를 운영하는 분이 계셨는데요. 비가 오는 날이면 입구에 빗물이 들어와서 비가림 시설을 설치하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경쟁업소에서 이것을 불법 건축물로 신고를 했습니다. 철거 명령이 내려졌으나 쉽게 철거를 하지 못해서 계속 벌금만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버티다 못해 철거를 결심하던 중 우연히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한 사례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태양광으로 불법 건축물을 양성화하는 방법이었는데요. 이게 또 무슨 말이냐? 정부나 지자체는 도시계획과 안전 문제를 고려해서 일정 기준을 충족하는 불법 건축물에 대해 양성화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불법 건축물을 철거하지 않고도 태양광을 올림으로 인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 구조물은 마당과 지붕에 세우면 신고 대상입니다. 따라서 신고를 하지 못할 경우 불법 건축물이 되는데요. 태양광은 건축물이 아닌 공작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내 땅이라면 어디든 자유롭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부 지자체에서는 조례에 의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아주 가끔 있기 때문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비가림 시설에 태양광을 올릴 때에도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구조물이 안전상에 문제가 없도록 튼튼해야 됩니다. 오래된 구조물은 태양광을 얹었을 경우에 무게를 못 견딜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 사전 점검 검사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강을 해서라도 구조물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지자체마다 규칙이 조금씩은 다른데요. 추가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업체를 통해 관할 구청이나 시청에 먼저 문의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말한 조건인 높이 오 미터 이하, 오십 제곱미터 이하 이 부분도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업체 말만 믿고 진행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업체는 설치만 하면 끝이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건축주가 모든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자체나 건축사에 확인을 하고 진행하는 믿을 만한 업체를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불법 건축물로 단속돼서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 합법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태양광 설치를 함께 고려하신다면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찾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작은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시공을 많이 하지 못하다 보니 한 건당 많은 마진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 자연스럽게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연간 구백팔십 건 이상 꾸준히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화현대 패널이나 금비 인버터 같은 검증된 자재를 대량으로 들어와서 원가를 줄이고 그만큼 합리적인 비용에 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태양광 설치 상담을 원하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태양광을 연구하는 남자 태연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